Cecilia와 프란치스칸 기도 하기. 프란치스칸 신앙 고백. 성 프란치스코의 정신에 감도되어 저희는 저희 생활 양식으로서의 복음에 헌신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창조의 시작이요 길이요 목적으로 여기나이다. 저희는 순례 여정에 있으면서 성부께 다다르고 사랑의 삶을 살아가고자 애쓰오나 아직도 목적지에 이르지 못했으며 성인들이 아닌 죄인들이나이다. 이 세상을 바라보노라면 생명은 곧 사랑이고 모든 생명의 아버지는 하느님이심을 알게 되오니 저희로 하여금 모든 피조물을 형제자매로 대하여 살도록 재촉하시나이다. 저희는 연약한 인간이기에 끊임없는 회개를 통하여 항상 탕자로서 아버지의 품 안으로 되돌아와야 하는 몸이오이다. 그리스도께서는 가난하셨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기에 저희는 그분의 가난과 고통을 나누어 받고자 원하오며 가난한 이들과 소외된 이들에 대한 봉사에 더욱더 헌신하고자 하나이다. 저희는 권력과 특전과 권위로서보다는 단순성과 겸손과 작음의 덕성으로 이러한 삶을 영위해 나가고자 하오며 그리스도처럼 성 프란치스코처럼 저희도 평화를 위해 일하는 자 되고 평화의 도구가 되고자 하나이다. 또한 성령의 이끄심을 믿으면서 저희는 교회에 충실할 것을 맹세하오며 교회의 생활과 사명에 참여함을 저희의 의무로 여기오니 저희는 그리스도로부터 지상에서 당신 사업을 계속하도록 불림받은 사도들이기 때문이옵니다. 저희의 삶과 영성은 특성상 재속적인 것으로서 세상 안에서 세상을 위한 것이오며 기쁨이야말로 저희 삶을 지속시키고 완성시키는 힘이기에 저희는 다른 이들에게도 이 같은 기쁨을 전하고자 하나이다. 하오나 이 모든 것을 이루기란 어려운 일이기에 저희는 개인 기도와 공동기도, 그리고 전례기도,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성체 성사 안에서 도우심을 구하나이다. 아멘.